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돈으로 이 나라가 회복되는 게 아닙니다. 지식으로 이 나라가 회복되는 게 아닙니다. 위인들로 이 나라가 회복되는 게 아닙니다. 주여, 철학으로 사상으로 이 나라가 회복되는 게 아닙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가슴 치며 회개하고 자기의 삶을 돌이켜야만 주여 역사는 일어나고 주여 기적은 나타나고 하나님과 다시 하나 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실 수 있으며 주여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누가 이 일을 할꼬, 누가 이 일을 할꼬, 주여 아버지, 내가 하게 하소서. 내가 하게 하소서. 나는 지식 있는 사람 아닙니다. 나는 돈 많은 사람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건강을 주셨고 주여 깨어 일어나 나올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권세를 주셨사오니 주여 내가 매일 드리는 제사에 주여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주여 나라의 죄를 씻어내는 물두멍의 역할을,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위정자의 죄를 씻어내는 물두멍의 사명 감당하게 하소서. 주여 교회의 죄악을 씻어내는 물두멍의 사명 감당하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이 짓는 죄를 씻어내는 물두멍의 사명 감당하게 하소서. 주여 이 나라에 얼마나 부정하고 더러운 것이 많습니까? 그것을 씻어내는 주여 물두멍의 사명 감당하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의 진리를 파괴하는 거짓의 영들을 주여 주의 물로 성령의 불로 씻어내야 됩니다. 주여 누가 그 일을 합니까? 그 일은 천군 천사들이 합니다. 그러나 그 천군 천사들을 움직이는 것은 우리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분향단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미가엘 천사를 보내셔서 루시엘과 그 부하들을 멸망시켜라 명령하시면 주여 부정한 세력들, 거짓말의 세력들, 하나님의 적그리스도의 세력들, 짐승의 세력들이 무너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고토로, 하나님의 땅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이스라엘 예루살렘 정중앙에 지금 뭐가 세워져 있습니까? 황금동 이슬람 사원이 서 있습니다. 주여 거룩한 곳에 가증한 것이 점점 온 열방에 서가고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제는 남자 여자 결혼식장에 남자 남자 여자 여자가 들어가고 남자와 사람과 동물까지 다 들어가 온통 그 거룩하고 정결한 거룩식장을 망칠 것입니다. 이제는 주여 회개하지도 않은 사람들이 목사가 되어서 주여 동성애가 옳다고 말을 하고 주여 죄는 없다, 너만 행복하면 된다 하며 진리를 무너뜨릴 것이고 교회를 동사무소로 만들 것이며 교회를 카페로 만들 것이며 주여 교회를 놀이터로 만들 것입니다. 마귀들의 놀이터로 제사를 없애고 회개를 없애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말하며 사람들을 지옥으로 지옥으로 얼검에 끌고 갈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듯이 주여 모든 사람들이 지옥으로 지옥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막아내는 마지막 방파제, 그것을 막아내는 마지막 방어, 방패가 무엇입니까? 주여 여호와의 일곱 영입니다. 여호와의 일곱 영만이 금촛대를 사일 돌아다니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여호와의 일곱 영만이 주여 그것을 막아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거룩한 나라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 왕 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첫 번째 영, 주여 아버지, 기도하는 영, 두 번째 영, 주여 성령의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을 풀어주시는 주여 말씀의 영, 주여 회개의 영, 주여 이 영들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지 않는다면, 이 성령의 능력이 성령의 권세가 충만하지 않는다면은 주여 우리의 성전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여호와의 일곱 영을, 성전을, 성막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래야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주시게 됩니다. 주여 아버지, 교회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거기서 너와 내가 만나리라. 거기서 내가 너에게 말해주리라. 거기가 바로 교회요, 거기가 성막이요, 거기가 성전입니다. 부정한 곳에 하나님은 오시지 않습니다. 더러운 곳에 하나님은 오시지 않습니다. 주여, 사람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은 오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결한 곳, 죄가 없는 곳, 거룩한 곳, 주여 오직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은 거룩하고 흠이 없고 정결한 곳에만 오십니다. 주여, 이 땅에 유일하게 거룩하고 정결하게 흠이 없는 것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에는 일곱 영의 금촛대 메노라가 빛나야 됩니다. 주여, 감람나무의 기름에 주여 성령의 일곱 빛이 비쳐서 무지개의 빛이 비치고 주여 거기서부터 회개의 영이, 거기서부터 말씀의 영이, 거기서부터 기도의 영이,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의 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주여 아버지, 성전이 아닙니다. 거기는 인간들의 모임 장소요 집합 장소지 거기는 교회가 아닙니다. 거기선 거듭남이 없고 역사가 일어나지 못하며 병이 고쳐지지 못하며 주여 지식만 전파될 뿐이지 주여 아버지 사람들이 모여서 비즈니스만 할 뿐이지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않습니다. 주여 성당에 어떻게 아세라상이 서 있는 성당에 어떻게 하나님이 임재합니까? 마리아상이 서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거기 임재하실 수가 있습니까? 우상이 있는데. 주여 아버지, 이슬람 사원에 어떻게 하나님이 불상이 있는 곳에 어떻게 하나님이 임재하십니까? 하나님이 임재할 수 있는 곳은 주여 예수의 피로 속죄된 곳에만, 십자가가 서 있는 곳에만, 주여 여호와 일곱 영이 있는 곳에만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님이 임재하셨어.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주님의 축복과 주님의 영원한 생명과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이 임하는 곳은 교회밖에는 없습니다. 주의 아버지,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교회가 회복돼야 가정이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돼야 민족이 회복되고, 민족이 회복돼야 나라가 회복되고, 나라가 회복돼야 열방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교회를 교회되게 하셔야 돼요. 교회를 말씀으로 온전한 교회되게 되어야, 성전이 회복되어야 나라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여호와의 일곱 영이 살아있는, 주여 문범물 등떡분원이 살아있는 진짜 성전, 문으로부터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는 곳까지 주여 아버지, 우리의 성도들이 교회를 왔을 때 주여 문으로부터 들어와 마지막 언약궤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만 주여 아버지, 교회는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다스리는 곳이 아닙니다. 사람이 모여서 회의하는 곳 아닙니다. 주여 사람을 위로하는 것 아닙니다. 주여 설교의 내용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악인은 반드시 죽으리라. 너희는 그것을 선포하라 했습니다. 그래야 회개하고, 그래야 죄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고, 그래야 죄인들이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며 주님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너는 잘하고 있다, 너는 할 수 있다고 해봐야 죄인은 돌아오지 않고 가서 더 죄악만 저지를 뿐입니다. 주의 아버지, 죄인은 반드시 죽는다. 죄인은 두 번 죽는다. 죽어서 음부로 떨어지고 죽어서 영원 불못으로 떨어지게 되리라. 분명하게 선포될 때에 너는 죄인이요 반드시 죽어서 지옥에 가게 되리라 선포될 때에 회개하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주여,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사람을 위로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을 강화하고 자기 개발하는 곳이 아니라 교회는 물과 불로 사람을 안과 밖을 주여 새롭게 하는 곳입니다. 주여, 성령의 불로 말씀과 기도로 사람을 속을 새롭게 하고 주여 성령의 물두멍으로 모든 더러운 죄악을 씻어내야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안과 밖이 깨끗해져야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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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아버지, 우리 성도들에게 주여 아버지, 이 여호와의 일곱 영이 살아있는 성전이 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전은 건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은 벽돌을 쌓는 게 성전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성전이라 하셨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는 성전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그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주여 아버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여호와의 일곱 영이 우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 아버지 주님, 주여, 주, 주여 아버지 주님, 주여, 주여 아버지 성령이시여, 성령이시여, 주 아버지, 주 주여 아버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고 매일 드리는 제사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성전이 회복돼야 내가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고 나라가 회복되고 민족이 회복되지. 주여, 우리 성전을 하나님 나라 되게 하소서. 우리 가정을 하나님 나라 천국 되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이 나라 천국 되게 하소서. 열방이 천국 되게 하소서. 그래서 천년 왕국을 누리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소서. 그것이 우리의 꿈이요, 그것이 우리의 비전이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요. 주여 아버지, 물두멍의 영을 주소서. 주여, 매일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예배하고 주의 말씀 듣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